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사일 수요일 모닝 브리핑입니다. 자, 이 시각 현재 미국 주요 종목군들 네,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종목들부터 한번 보죠. 엔비디아 소폭 약보합을 보이고 있죠. 애플 약보합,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퍼센트 넘게 하락을 보이고 있고, 아마존 네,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구글 알파벳 네, 제미나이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네요. 오늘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신고가 행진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고, 어, 브로드컴 네, 삼 거래일 연속 네, 상승, 아, 테슬라는 약보합을 좀 보이고 있네요. 메타 플랫폼 또 감원 관련 이슈 좀 나왔었죠. 이 퍼센트 넘게 네, 하락을 좀 보이고 있고, 완전 이제 메타버스에서 에이아이로 전환하고 있다는 내용. 아, 그리고 소비재인 월마트가 이틀 연속 네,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틀이 아니네요. 네, 최근 흐름 보니까 사 거래일 연속 양봉이 좀 나오고 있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약보합, 아, 반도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네, 오늘 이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오일선을 살짝 건드리는, 네, 거의, 어, 최근 흐름 보게 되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와 좀 비슷한, 네, 그런, 네, 흐름을 네, 보이고 있고, 어, 티에스엠씨 에이디알 주가 네, 강보합으로 전환했습니다. 십오일 날 실적 발표가 AI 반도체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네, 미칠 수밖에 없겠죠. 아울러서 이 제이피모건 실적 발표 이후에 네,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사 점 일사 퍼센트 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네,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한번 보시죠. 네, 어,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일월 십육일 금요일자 모닝브리핑은 쉽니다. 네, 이 블룸버그 헤드라인 보게 되면 일단 소비자 물가지수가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네, 중지에 대한 배팅을 바꾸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내용이네요. 그러니까, 어, 이제 시장 해석 차이인데, 네, 소비자 물가지수로 봤을 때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대두됐지만, 네, 그래서 뭐 상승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제이피모건 실적, 은행주의 실적 발표 이후에 네, 주가가 하락하면서 네, 오늘 삼 대 지수 다 하락을 이어지고 있고, 어, 이것도 보게 되면 글렌메이드, 글렌메드라는 데서 이 제이슨 프라이드라는 사람이 네, 뭐 애널리스트 정도 되겠죠. 어, 씨피아이 최근 보고서가 네, 금리에 대한 네, 어떤 것도 어떤 행동도 연준, 연준으로 하여금 네, 금리에 대한 즉각적인 어떤 반응을 보여주지 못해, 보여줄 것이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번 씨피아이로 봤을 때 네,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힌트를 얻을 수가 없다.
자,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로 한번 정리해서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보시죠. 네. 자, 씨피아이 완화는 호재였는데, 네, 금융실적 코멘트, 그 다음에 실적 시즌에 대한 리스크, 그 다음에 빅테크 차익 매물이 호재를 덮었다. 이렇게 좀 보면 되겠죠. 네. 삼 대 지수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핀비즈닷컴 보게 되면 거의 상승 출발해서 다 밀리지 않습니까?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 상승. 그러나 이제 러셀 이천 중소형주는 뭐 강보합 정도 네, 보이고 있는데, 어, 십이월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약했다. 네, 금리나 기대는 살아있지만은, 네, 그렇다면 뭐 이 성장주 나스닥이 강해야 되는데 왜 반대로 밀렸냐. 어? 실적 시즌의 첫 주자, 네, 금융주. 어? 예, 제이피모건 실적은 상회했지만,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신용카드 이자율 상한캡 논의가, 어, 소비와 경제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식의 경고가 부각되면서 주가가 늘렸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씨피아이로 올랐던 장이, 네, 실적 제이피모건으로 되밀리게끔 만들었다라고 보는 거죠. 네. 이게 매크로 인플레이션 경제지표는 호재였지만 실적 시전 가이던스가 불확실성이 네, 주가를 눌렸다. 그리고 이제 은행카드 관련주 하락, 성장주 하락, 네, 지수 하락, 네, 이렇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AI tech 하락 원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퍼센트, 아마존 일 퍼센트, 메타도 이 퍼센트, 네, 구글 아까 말씀드렸죠. 브로드컴 상승세. 실 테크 내에서도 좀 약간 갈라진 모습이었다는 거죠. 네, 자, 뭐 그런 내용이 좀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게 되면 조금만 좀 불확실해도 이 차익 실현이 빠르게 좀 나온다는 거죠. 네, 빅테크 내에서도 그 구글 알파벳 강세는 최근 보도된 애플 시리의 구글 제미나이 채택 같은, 네, 이런 이제 호재가 작용을 좀 했고요. 반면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메타 같은 경우는 뭐 capex 부담, 뭐 실적 발표 보고 투자 포지션 축소, 네, 이런 부분. 자, 반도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그 영향을 좀 받겠죠. 일부 반도체 내에서도 테마의 순환매가 좀 이어질 수도 있다. 네, 금주 약세가 더 한 거, 네, 제이피모건의 조심스러운 전망 정책 리스크 언급이 섹터 심리를 꺾으면서 지금, 네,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네, 이런 금융주, 신용카드 쪽, 지방은행주까지 약세의 원인으로, 네, 작용하고 있습니다. 쭉 뭐 그런 내용입니다. 네.
뭐 빅테크 같은 경우는 AI 붕괴는 아니고 포지션 조절 순환매, 네, 실적 경계감이 좀 작용했다 라고 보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번 주 티에스엠씨 실적 가이던스 이벤트가 가까울수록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업재는 방산, 항공, 우주, 네, 인프라 쪽은 상대적으로 좋다는 얘기죠. 이것도 한번 보시죠. 핀비닷컴, 에스앤피 보게 되면, 자, 방산 쪽, 지이, 보잉, 록히드 마틴, 알티엑스, 네, 이런 쪽 여전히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농기계, 기계 쪽이죠. 기계 및 농, 농업 쪽, 캐터필라, 디어 역시 사상 최고치를 네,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이 다섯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쪽은 이제 상당히 좋고, 이게 이런 부분이 이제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으로 지금 연동이 좀 되고 있다는 점, 네, 참고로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뭐 에너지는 네, 국제 유가 네, 관련해서 잠깐 여기서 한번 보시죠. 오늘 국제 유가가 배럴당 네, 이 점 오 퍼센트 올랐네요. 네, 육십 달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육십 점 구구 달러 기록하고 있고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 중으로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엔디에프에스 원달러 환율은 현재 천사백칠십육 원. 아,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원, 원달러 환율이 여전히. 자, 관련 내용. 어, 아주 뭐 쭉 나오죠. 네. 앞, 앞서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제이피모건, 메타, 뭐 테슬라 관련된 이슈가 좀 있나 했는데, 어, 제이피모건 관련된 얘기는 앞서 말씀드렸고요. 네, 쭉 그런 내용인데, 어, 야후 파이낸스를 잠깐 뭐 홈페이지만 잠깐 보시죠. 헤드라인만 보시죠. 어, 다이먼이 이제 파월을 지지했다는 내용, 그 다음에 금과 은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내용, 네, 그런 내용이 좀 있죠. 그 다음에 메타가 이제 또 인원 감축 나섰습니다. 메타버스에서 AI device로 전환함에 따라서, 어, 인원 감축, 네, 그런 이슈가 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쪽 헤드라인 보니까, 어, 여기 뭐 블룸버그 헤드라인 보게 되면, 네, 일론 머스크가 이란의 인터넷 통제에 불구하고, 어, 스타링크 이란 쪽에 이제 강화를 시킨다는 그런 내용도 있었죠. 자, 여하튼간에 이제 미국 증시는 상당히 좀 혼조스럽다. 네, 업종 간 차별화가 좀 극심하다. 근데 오늘장은 네, 산업재가 여전히 좀 강한 네, 그런 흐름을 네, 우리가 알 수 있죠. 뭐 제미나이에서도 이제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네, 금융주, 네. 자, 어닝 쇼크라는 표현을 썼네요. 제이피모건과 매출과 이익이 예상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순이자 이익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치를 못 미쳤다. 네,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보다 둔화. 네, 호재 이제 매도세가 좀 나왔고, 빅테크는 숨고르기. 에이엠디가 오늘 AI 쪽은 시장의 주인공 역할을 좀 한 반면에 엔비디아나 이런 걸 좀 주춤하고 있고요. 산업재 쪽, 네, 헤지 수단으로 부상되고 있다. 네, 지이 에어로스페이스가 일 퍼센트대, 네, 록히드 마틴, 알티엑스 등 네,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부각되면서 방산주는 네, 하락장에서 헤지 역할을 하고 있다는 내용. 중동의 어떤 긴장 고조로 국제유가가 반등하면서 에너지 관련주도 네, 상승하고 있다는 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네요. 이제 국내 증시 한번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월 십삼일자. 자, 수급을 보시죠, 여러분들. 네. 일단 시장이 오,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오후 두 시 이후에 급격하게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순매수로 전환하면서, 그러니까 시장이 되밀릴 때는 현선물 순매도가 나왔을 때는 밀리죠. 근데 두 시 넘어서 외국인들 선물 순매수가 급격하게 유입이 되면서 시장은 상승 반전으로 마감했고, 전체적인 흐름 보시죠. 외국인 현선, 아, 외국인은 네, 거래소에서 사 거래 연속 순매도, 그 다음에 개인 투자자가 어제 일조 원 넘게 순매도를 보였죠. 기관 네, 삼 거래 연속 순매수입니다. 코스닥은 개인만 사고 있죠. 코스닥 어제 하락 약세였죠. 네, 외국인과 기관 양매도가 좀 이어지고 있고요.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어제 순매수로 네, 전환을 했습니다. 자, 시총 상승, 네, 시총, 네, 국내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그런, 그런 보시죠. 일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떻습니까? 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약세를 보이고 있죠. 네, 이틀 연속 약세. 그 다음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올랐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최근 흐름 주가가 좋습니다. 이 점 육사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에 어제장은 뭐 현대차 그룹주의 폭발이죠. 네, 폭등. 네, 현대차가 어제 십 점 육삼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뭐 모비스, 네, 모비스 십사 퍼센트 올랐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뭐 현대 오토에버 등 현대차 그룹주, 네, 동반 상승을 보인 가운데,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뭐 현대 이제 조선주로는 현대중공업이 어제 또 크게 올랐습니다. 먼저 이제 오른 건 한화오션이었죠. 네, 한화오션보다 어제 현대중공업 상승률이 좋았고, 자, 그 다음에 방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오 점 칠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보면요. 현대중공업의 지주회사 한화 관련주의 상승에 따른 한화 지주회사 한화 주가는 어땠을까요? 그렇습니다. 자회사들 주가가 오르니까 지금 지주회사도 동반 상승하고 있다는 점, 네, 잘 참 체크하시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뭐 한국전력이랄지 포스코홀딩스 등도 어제 큰 폭으로 네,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런 흐름이 있고요. 나머지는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보시죠. 네, 코스닥은 알테오젠은 하루 전 하락해서 어제 강보합으로 마감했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네, 상승했죠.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 그러나 바이오주들 하락이 컸어요, 어제요. 에이비엘 바이오, 뭐 에이치엘비, 리가캠, 뭐 디앤디 파마텍 등등, 네, 반도체 소부장도 네, 주춤한 네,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현대차 한번 볼까요? 네, 어제 주가가 폭등했던 현대차는 기관, 네, 기관에, 기관이 천억 넘게 사들였죠. 네, 금융투자, 투신, 네, 기금까지. 반면에 이제 외국인은 순매도였습니다. 그래서 어제장 보게 되면 외국인 순매수 일 위 종목은 한화오션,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네이버 등을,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외에서, 네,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 물량 나오지 않습니까? 어제 하이닉스 육천억, 삼성전자 오천억, 현대차 천삼백억 파니까 다른 걸 산다는 거죠. 뭐 조선, 그 다음에 뭐 철강, 뭐 그 다음에 원, 뭐 그 다음에 뭐 조선, 방산, 항공, 뭐 등등등 뭐 이런 쪽으로 샀죠. 네, 기관, 어제 외국인 기관 양매수는 포스코홀딩스, 그 다음에 기관은 현대차 집중으로 매수했고 삼성 에스디아이. 좀 소외된 종목군들 순환매가 강하게 이어졌다는 거죠. 뭐 한국전력 같은 것도 지금 네, 최근 오십이 주 신고가 패턴을 좀 보이고 있죠. 반면에 이제 순매도 어제 기관 한미약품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구 점 이사 퍼센트 하락했죠. 이건 하루 전 거고요. 자, 코스닥은 중소형 로봇 관련주, 뭐 휴림로봇, 에스피지, 현대, 무벡스 뭐 이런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졌고, 기관은 뭐 에코프로, 삼천당, 에스피지 등을 순매수 한 걸로 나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시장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네, 챗지피티 통해서 한번 먼저 한번 네, 정리를 해볼까요? 어, 이건 이제 어제 장 마감 후에 제가 정리한 건데, 네, 요거부터 한번, 어, 요거 한번 보시죠. 네. 네, 코스피 강세, 코스닥 약세. 네, 장중 V자형 반등. 장 후반에 네, 쭉 올렸죠. 그러니까 오후 두 시 이후에 이제 급반등으로 끝났습니다. 반도체는 밀렸는데 다른 대형 자동차, 특히 자동차, 그다음에 철강, 철강, 방산, 전력에서 강하게 끌어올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장도 뭐 그 수급이 다 설명한다는 거죠. 외국인, 네, 코스피 현물은 외국인 매도, 기관 개인 매수. 그러니까 외국인이 현물을 팔아도, 네, 기관, 특히 이제 금융투자가 바스켓 프로그램성으로 강하게 받치면 코스피는 상승하는 패턴을 보였고, 여기에다가 이제 선물시장에서 네, 요, 요거 보시죠. 이 조합이 중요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외국인이 현물을 팔고 선물을 크게 산 날. 네. 요게 이제 패턴상 완전 이탈이기보다는 포지션 조정 해지, 지수 레벨 관리 성격이 좀 강하다. 그래서 후반에 지수가 밀릴 듯 말 듯 버티며 끌어올리는 힘이 생겼다. 이렇게 표현하네요. 자, 섹터별로 한번 보시죠. 네, 지수 상승수에서 삼성전자, 반도체 등은 소외를 당하고 있다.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지금 티에스엠씨 실적 발표도 앞두고 있고, 미국의 이제 주요 기술주들 실적 발표 앞두고 있고, 그다음에 외국인이 대형주 현물 줄이고 선물로 조절하는, 네, 그런 그림이다 보니까 상승이 좀 크지 않다는 거죠. 이 전략은 이제 그 챗지피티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현대차 그룹은 어제 코스피 상승을 주도했죠. 네, 현대차가 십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십사 퍼센트, 수급이 정말 강했다. 네, 기관이 끌어올렸다는 얘기죠. 네, 기관이 현대차를 미친 듯이 사들였다는 얘기입니다. 이 수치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은 차익 실현, 네, 기관이 강하게 끌어올린 패턴. 그러니까 상승 추세는 음봉에서 공략하는 게 맞습니다. 양봉에서 공략은 트레이딩 정도로 봐야겠죠. 자, 기관이 지수를 받치면서 가장 효율적인 카드가 자동차, 철강, 방산, 전력 같은 대형주로 시장을 좀 이끌었다는 거죠. 조선도 보시죠. 외국인 매수, 업종 탄력 유지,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 상승을 했죠. 외국인이 실제로 샀습니다. 방산 쪽 대표주 동반 강세를 보였다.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다 순매수를 보였네요. 전력, 전력기기, 원전, 원전은 좀 주춤했고, 반면에 한국전력이 외국인 순매수, 기관 순매수 양쪽 다 사들인 종목이었습니다.
전력기기 쪽, 뭐 엘에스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 이런 쪽은 네, 엘에스와 현대일렉은 뭐 차익 실현이 좀 나왔고요. 한전이 수급이 좀 너무 좋았죠. 네, 이런 종목 좀 눌림 때 좀 관심을 좀 가지는 전략도 괜찮지 않겠냐, 네, 이런 내용도 있고요. 자, 철강은 네, 포스코홀딩스가 시장을 이제 리드했죠. 외국인 기관 양매수고요. 바이오 쪽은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정도 이렇게 바이오 시밀러 쪽, 씨디엠오 쪽 이런 쪽 강했는데, 네, 제약사나 저 뭐 코스닥 바이오는 약세였습니다. 로봇은 네, 외국인이 또 매수로 들어올린 종목군들, 휴림로봇, 에스피지, 현대무빅스, 고영 등 네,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예, 급등한 다음날 흔들림이 좀 크기 때문에 네, 뭐 갭상승 시 추격은 좀 자제하라, 이렇게 평가를 좀 내리네요. 자, 오늘장 체크포인트 보게 되면 외국인의 선물이 어제처럼 네, 순매수가 유지되는가, 외국인 현물 매수 매도 강도 체크, 기간, 이 금융투자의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냐, 이어지면 더 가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네, 변동성이 좀 생길 수 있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어제 밤 한 제가 이제 한 여덟 시 정도까지 나온 뉴스를 좀 보니까, 네, 이런 거, 이것도 한번 간략하게 또 정리를 해보죠. 자동차 부품 지배구조 개편과 AI 모멘텀이 결합되면서 큰 폭으로 오르고 있다는 거죠. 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네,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재추진설, 그 다음에 주주 환원율 뭐 오십 퍼센트 상향 루머가 돌면서 어제 기관과 외국인이 패닉 바잉을 유발했다는 내용. 현대차 같은 경우는 구글 웨이모와의 자율주행 동맹 구체화 소식도, 그 다음에 여기다 배당 기대감 역대급 뭐 이런 소식이 네, 매수세를 불러일으켰다, 그런 내용이 좀 있습니다. 뭐 조선 방산 전력 같은 경우는 네, 뭐 조선은 신조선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에 네, 조선주 상승세, 주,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산은 중동발 리스크 뭐 이런 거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이 뭐, 아, 이런 게 있었다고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어, 이 그 인공지능을 전부 다 그대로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됩니다. 네, 계속 업데이트하고 살펴보고 살펴보고 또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이걸 뭐 백 퍼센트 저는 뭐 다 믿지는 않습니다.
그 제미나이에서는 이제 이렇게 하네요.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로봇과 밸류업의 결합, 네, 이로 인해서 이제 현대차가 급등을 했다. 반도체는 외국인의 대규모 차익 실현, 네, 전력 원전 조선 같은 경우는 네, 슈퍼 사이클의 증명, 로봇, 현대차 로봇 이슈 낙수 효과로 뭐 관련주가 동반 상승을 했다는 점, 네, 이런 내용도 있네요. 나머지 내용도 여러분들 잘 하셔야 되는데, 뭐 이렇게 이제 객관적인 어떤 데이터를 다 집어넣고 내 시장을 좀 분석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여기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하시고요. 네, 그리고 어, 이 장 여러분들 어, 제 고객, 특히 이제 이 증권사에서 고객은 온라인, 오프라인 고객이 있는데, 실제 여러분들 주식시장 대응이 잘 어렵다 그러면 제 이제 어, 위탁 매매 고객이 되게 되면 제가 직접 네, 주식을 살 때 여러분에게 전화를 드리고 매수 전 전화, 그 다음에 매도 전 전화를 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혼자 시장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네, 유안타증권 W Prestige 강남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저 이강현을 네, 관리자로 해서 계좌 개설하시고 주식과 현금 옮기신 다음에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이 어려운 장 여러분들 자세하게 대응 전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다시 한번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란 말씀 드리면서 모닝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